사랑하는 주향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병철 목사입니다. 오늘도 예수님을 만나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사실을 세상에 즐겁게 간증하고 담대히 증거하는 복된 날이 되길 바랍니다. 9월 26일 월요일 주만나는 주 안에 머무르라란 제목으로 본문은 여호수아 22장 30절에서 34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요단 동서편 지파 간의 오해가 풀려 전쟁의 위기에서 도리어 즐거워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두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주 안에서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제사장 비느하스를 비롯한 요단 서편의 지도자들은 요단 동편 지파들의 설명을 듣고 모든 오해가 말끔하게 풀렸습니다. 그들은 제사를 위한 제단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억하고 기념하기 위한 증거의 제단인 것을 확인하고 그것을 좋게 여겼습니다. 오히려 여호와를 향한 두 지파 반의 순수한 신앙의 열정을 확인하고 좋아했습니다. 지혜롭지 못한 행동과 성급한 오해로 인해 두 진영에 큰 어려움이 닥칠 뻔했지만 대화를 통해 평화롭게 해결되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자제와 해명의 중요성을 실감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만일 양쪽 모두가 신중한 자제와 성실한 해명이 없이 무조건 하나님에 대한 열심만을 내세워 상대방을 무시하려 들었다면 실로 끔찍한 동족 상잔의 비극이 초래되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바탕 위에서 상호 노력하였기 때문에 결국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대한 신앙은 물론 서로 간의 공동체 의식을 재확인함으로써 더 깊은 형제를 맛볼 수 있었습니다. 31절에 보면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오늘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 줄을 아노니 이는 너희가 이 죄를 여호와께 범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너희가 이제 이스라엘 자손을 여호와의 손에서 건져내었느니라고 합니다. 우리 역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오해가 생기기도 하고 문제가 생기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문제를 악화시키지 않고 즉시 풀어내는 것입니다. 문제가 생기더라도 절망하지 말고 주님에게 지혜를 구하여 원만하게 잘 해결하도록 기도합시다. 두 번째는 주 안에서의 반전의 은혜를 경험하길 바랍니다. 요단 서편의 지파들은 대화를 통해 완벽하게 문제를 해결한 뒤 가나안 땅에 돌아가 이 일을 보고합니다. 33절에 보면 그 일이 이스라엘 자손을 즐겁게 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이 거주하는 땅에 가서 싸워 그것을 멸하자 하는 말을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고 합니다.
요단 서편의 9 지파 반은 진상조사단의 보고를 듣고 매우 만족하게 하고 즐거워하게 하였을 뿐만 아니라 그 일을 통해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요단 동편의 두 지파 반이 하나님을 거역하기는커녕 오히려 자신들 못지않게 하나님께 대한 열심이 있음을 알고 그들과의 공동체 의식을 다시 확인하였을 뿐만 아니라 보다 깊은 동족애를 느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편 요단 동편의 사람들은 문제의 발단이 된 제단을 엣이라 부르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확실하게 세웠습니다. 즉 그들이 제단을 세운 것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고자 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여호와 하나님께 대한 신앙을 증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따라서 그 제단은 향후 요단 동편 사람들에게는 후손 대대로 올바른 여호와 신앙을 증거할 것이요, 요단 서편의 사람들에게는 공동체 및 연대사상을 증거할 것입니다. 요단강을 사이에 둔 양 진영의 사람들은 큰 위기를 극복한 뒤 신앙의 공동체를 더 견고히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려고 노력하다 보면 위기와 문제를 만나기도 하지만 도리어 이것들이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어려운 상황이 오더라도 흔들림 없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머무르며 반전의 은혜를 경험하길 바랍니다.